안녕하세요.
오,
여기는 멍멍학당입니다. 이제 실내 운동장이라고 하고요. 여기 보시면 오감놀이 하는 공간, 그리고 이쪽은 저희가 상담실, 원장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킨넬 아이들이 낮잠 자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포토존인데요. 생일이나 등원했을 때 그때 사진을 찍어주는 포토존입니다.
아, 사진도 찍어줘요?
네, 어질리티 하는 곳도 있고 또 마사지, 개인 일 대일 교육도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요소가 엄청 많네요.
네, 저희는 이제 교육 유치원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 혹시?
일단 몸무게부터 재고 시작하네요.
네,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몸무게부터 재는 거예요. 몸무게는 건강에 약간 직결되어 있어가지고 몸을 움츠린다든지 아니면 악을 지른다든지 혓바닥을 내름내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얘가 어디가 아픈가?
음,
라고 확인을 할 수 있죠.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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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옳지. 파리 한쪽. 옳지. 파리 파리. 지금은 오감놀이 준비 중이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오감을 다 사용해서 놀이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자극을 이용해서 좀 의욕이 없는, 집중력이 없는 애들도 좀 <laughs> 집중력 있게 만드는.
그렇죠. 솔방울은 뭐예요?
저희가 자연에서 <laughs> 훔쳐온 거예요.
뒷, 뒷산 가져오신 거예요?
네. 흔히 우리가 산책할 때 볼 수 있는 거라서 훨씬 더 좋은.
아,
네, 맞습니다. 활동량이 저희는 많다 보니까 무조건 낮잠을 자야 그래도 활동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생기거든요. 옳지. 저는 이제 애들 낮잠 잘 때 오전에 활동했던 거 그거 사진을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시간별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네, 몸무게 쟀던 것도 보내드리고요.
어, 아까 몸무게 쟀던 거다. 상세하게 이렇게 적으시네요.
네, 왜냐면 저도 마찬가지로 보호자이기 때문에 저희 아이가 유치원에 간 다음에 뭐 하는지 항상 궁금하잖아요.
아,
아, 우리 애들 이 시간에 뭐 했고 뭐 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좀 더 맡길 수 있는 믿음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짰습니다.
음,
꼬리, 꼬리. 대소변을 잘 못 가리고 있어서 지금 낮잠 자고 나서 쉬야할 수 있도록 저희가 유도하고 있어요.
오.
아구 잘했네, 아구 잘했네.
배변 패드 위에 올라가면 이렇게 애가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이들은 밥을 먹고 난 후라, 후나, 후라든지 아니면 자고 일어난 후라든지 그럴 때 대소변이 마렵게 되거든요. 그 활동의 패턴을 저희가 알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음.
아, 볼까? 여기서 잘까요? 빨리 가자. 빨리 들어와.
진실의 방이에요?
아니요, 저희 집중교육실이에요. 다른 친구들이 방해받지 않도록 이렇게 일 대일로 교육할 수 있는 교육실입니다. 저희 터치 둔감화 교육이랑 마사지랑 같이 하고 있는데요. 꼬리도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살짝 만져주고요. 이렇게 다리가 예민할 수도 있어서 다리도 이쪽으로 한번 만져보고, 아픈 곳이 없는지, 혹시나 털에 뭐 가시나 벌레가 묻어있진 않는지 확인하면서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옳지! 박수! 옳지! 점프! 옳지! 반려견들이 조금 더 괜찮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저는 좀 아이들이 생각하게 하는 교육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지금 간식 주는 사람이 뭘 원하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아이들이 문제적인 어떤 상황이 있을 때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 조금 더 늘어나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우리 아이들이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음. 오. 아, 원장님 여기 옥상에 뭐 잔디밭이 있네요?
네, 여기 옥상 뛰뛰하는 곳이거든요. 확 트인 곳에서 스트레스도 풀게끔 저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후.
옳지. 잘했어, 잘했어. 우와. 어디? 저 이렇게 신경 안 쓰면 괜찮아요.
음.
어디? 강아지들도 사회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를 시키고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산책할 때나 뭐 모르는 사람들 이런 것들 볼 때 짖지 않고 차분하게 있을 수 있도록 저희가 교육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어, 오셨어요?
그래요.
우리 복순.
네, 오늘 감사해요.
네, 복순아, 내일 봐. 항문암 확인 좀 해달라고 말씀하시고, 네, 자꾸 똥꼬스키 하거든요.
아, 항문화? 어.
네, 조심히 가세요. 옥상에서 오, 산책 진짜 잘하던데요?
어, 그랬어요?
네.
아유, 잘했다.
한번 받으시고.
어, 입줄을 더 좋은 것 같아요.
원장님이 잘 해주시나요, 여기 학당이?
아, 그럼요. 제가 진짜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인들한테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멍멍학당 화이팅입니다. <laughs>
어.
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뭐야. <laughs> 빵빵이는 보호자분이 안 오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픽 드랍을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어서 지금 픽 하원을 하는 중입니다.
아, 뭐 배달 가는 것 같아요.
<laughs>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laughs>
저한테 교육받은 반려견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 가장 보람있고 일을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유기견 아이들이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 아이들이 좀 행복한 가정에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거든요. 지금 봉사를 거의 이제 칠 년 차로 다니고 있는데 봉사 모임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봉사 다니면서 이제 힘든 아이들 입양 공고도 하고 보호소가 조금 더 깨끗하게 안락하게 이제 살 수 있도록 제가 청소도 하고 도와주고 있습니다.
천사시네요?
<laughs>
강아지들한테는 천사 아니에요?
어, 그런가요? <laughs> 그렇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제 건강이 다 할 때까지는 이 일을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리 오세요, 빵빵이.